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경찰 아카데미 김영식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차, 2차 최종 면접에 대한 총평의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이제 새해가 밝아서 여러분들 24년 1차 시험 그리고 2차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가까이 2024년 1차 시험을 대비해서 필기시험이야 지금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하고 계실 거고요. 면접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작년도, 즉 2023년도 상반기, 하반기 최종 면접에 대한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3년도 면접에서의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하면요, 여전히 면접의 뒤집기 그리고 뒤집혀지기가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도했던 학생들 중에는 1.5배수 밖에 있었던 친구도 면접에서 최종 합격하는 친구가 있었고요. 정말 0.1배수라고 본인이 스스로 자신 있게 이야기했던 친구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즉 뒤집기, 뒤집히기는 언제든지 가능하다. 이건 불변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뒤집어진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려 있다는 게 23년도 최종 면접에서도 검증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왜 떨어질까요? 그리고 왜 뒤집을 수 있을까요? 우선 고배수가 떨어진 친구들에 대한 몇 가지 특징을 뽑아보니까요. 좋게 말해서 좀 4차원이지 남들이 볼 땐 또라이 같은 면접자인 거야. 이상한 얘기를 한 거죠. 결정적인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아무리 훈련을 통해서 자기의 그런 또라이 기질을 숨기려고 해도 하고 당황스러운 상황에서는 본색이 드러나죠. 그러면 예리한 면접관의 눈에 딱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부적격 처리가 되거나 아니면 낮은 점수를 받아서 뒤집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라이다, 4차원이다. 사실 이런 표현이 좋은 건 아니죠. 가장 무난하면서 적응력 있는 그런 면접자들을 원하는데 너무 독특한 친구, 개성이 강한 친구들은 오히려 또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개성이라는 것도 좋은 의미에서 개성이 있는데 정말 뭐 우리가 소위 뭐 4차원 좋게 말하면 그렇고 나쁘게 말하면 또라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사고방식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비언어적인 태도에 있어서 누구나가 공감하는 문제점이 가지고 있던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면접관 앞에 앉아 있는데 막 식은땀, 그리고 뭐 벌벌벌 떨고 눈을 제대로 못 마주치고 정말 답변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못하고 너무 긴장한 나머지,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가 필기를 못 본 건 아닌데 그런 누구나가 공감하는 비언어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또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눈을 못 마주치거나 대화할 때 딴 데를 자꾸 보거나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그런 태도는요, 조직 적응력이나 사회성에 흠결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객관적인 결함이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뭐 전과 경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적성검사에서 최하위 등급이 나왔다든지. 적성검사 같은 경우 우리 청아 친구들에게는 크게 신경 쓰지 않게 해요. 왜냐하면 사전에 준비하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 그냥 있는 그대로 직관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뭐 어떤 친구들은 시간이 없다고 남은 거를 막 한 줄을 막 찍었다는 거야. 그게 오히려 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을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1.8배수인 친구가 어떻게 뒤집을 수 있었는지, 그런 친구들의 특징은 뭔지를 한번 보면요. 일단 답변의 진정성이 있고요. 그리고 열정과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진정성이라는 것은요, 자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외우지 않은 자기 얘기를 했던 거죠. 처음에는 1.8배수라서 이거 반수하는 개념으로 필기 같이 병행해야 되나 막 이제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친구들에게 단호하게 올인해라, 면접에서 뒤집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줬고요. 본인도 불확실함과 불안감을 극복을 했고, 결국은 본인이 다 내려놓고 어떤 질문에건 자기 얘기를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친구들의 답변은요, 진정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절실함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열정과 자신감이 느껴지는 그런 답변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었던 친구들의 공통점은요, 비언어적인 측면에서 너무 완벽한 거야. 비언어적이라고 하면 이런 자신감 있는 태도와 눈빛과 말투, 뭐 내용 속에 있어서의 진정성이나 이런 걸 떠나서 그게 완벽했어요. 그래서 청아 모의 면접 때 이런 친구들은 정말 최고의 평가를 받았던 친구들입니다. 결국은 완벽한 면접이라는 것은요, 내용적으로 진정성 있는 답변이냐, 그리고 비언어적으로 얼마나 자신감 있고 열정이 있는 태도냐, 이것이 아마 면접 성공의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경찰 면접에서의 두 번째 특징이라고 하면요, 여전히 전문적인 면접자와 비전문적인 면접관이 있었다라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면접 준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뭐 막상 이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면접 준비를 하다 보면 굉장히 전문적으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집단 주제에 대한 거 엄청 공부 많이 하고요. 스터디도 하고, 또 비언어적인 거 여러 뭐 학원도 다니면서 트레이닝을 하거든요. 전문적인 준비자들이 많습니다. 근데 경찰 면접관들은 비전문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다 전문적이고 역량이 있는 면접관이겠지만 사실 면접 날짜에 시간이 돼서 갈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역량이 있는 면접관들이 많지가 않아요. 뭐 저같이 대한민국 최고의 경찰 면접관은 일정이 안 돼요. 바쁘니까. 그리고 또 우리 청아 학생들을 운영하고 코칭하고 있기 때문에 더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면 결국은 일부 면접관들 중에서는 조금 전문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 면접에 참여했던 그 수험생들의 피드백을 보면요, 면접관이 그 집단 주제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질문이 옆 사람이 했던 걸 다시 똑같은 걸 질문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정말 짧은 시간에, 시간이 없다 보니까 빨리빨리 하는 경우도 있고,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인생이 걸린 그런 순간인데, 그렇게 성의 없이 비전문적이라고 느껴지는 면접관이 면접관이라고 할 때는 조금 우울해지죠. 힘이 맥 빠지는 거죠. 그런 경우가 여러 지방청에서 날짜마다 다르겠지만 있었다라는 거. 이거는 뭐 객관적으로 우리 청아 시험을 봤던 학생들의 평가를 제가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뭐 가끔 저도 실제 면접관으로 예전에 참여할 때 보면 그런 걸 좀 느끼기도 했어요. 그래서 정말 면접관들에 대한 훈련이 되게 중요합니다. 좋은 면접관이요, 좋은 인재를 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청에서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교육계 담당자분께서는 그 면접관 풀을 구성을 하고 이 면접관들을 사전에 여러 교육을 좀 시켜야 돼요. 면접에서의 오류라든지, 그리고 어떤 주안점을 둬야 되는지, 그리고 경찰에서 어떤 인재상을 요구하는지를 사전에 훈련을 시키고 전문적인 역량을 키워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훨씬 더 안정적인 그리고 변별력 있는 면접 채용 제도를 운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요, 역시 암기식 답변에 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뭐 대부분 답변을 외워요. 청아 친구들에게도 가장 제가 주의할 게 외우지 말라고 하거든요. 근데 잘 안 돼. 불안하니까, 자신이 없으니까. 근데 그거를 넘어섰을 때 정말 최고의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면접이라는 것은 여러분 생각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정답을 알고 싶은 게 아니야. 정답이란 건 없어. 물론 정말 또라이 같은 답변하면 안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개별 면접, 여러분들에 대해서 면접관들이 알고 싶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사고방식이라든지 생활 가치관, 삶의 가치관, 태도 이런 것들 알고 싶은데 그걸 뭐 외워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평상시 생각을 상대방에게 설명하고 설득하는 거죠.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뭐 이런 것만 갖추어진다면 나머지 답변을 외우지 않아도 충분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검증이 됐습니다. 그리고요, 대부분이 다 외워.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 청아 친구들처럼 외우지 않은 것 같은 진정성 있는 답변을 한 친구들은요, 눈에 확 띄는 거예요. 우리 청아 친구들이 합격률이 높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보통 집단과 개별이 있잖아. 역시 집단을 잘한 친구는 개별도 잘하고요. 개별을 잘한 친구가 결국 집단도 잘하는 거야. 이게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뭐냐, 세 번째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진정성 있는 답변을 할 수 있는, 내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지원자들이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사실 23년도 특히 2차 같은 경우에는 집단 주제들이 굉장히 난해한 것들이 많았어요. 사실 전문가인 제가 봐도 너무 어려워. 근데 미리 사전에 예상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면접자들 대부분이 다 어려워해요. 그래서 어려워도 상관없어. 다만 그 어려운 와중에도 여러분 생각이 있잖아요. 그 생각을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런 친구들은 개별에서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이 집단에서도 잘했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결국은 외우지 않은 자기만의 진정성 있는 답변, 즉 자기의 생각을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는 역량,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이거는 뭐 종합적인 얘기인데 확실히 경찰 채용 면접 준비 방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뭔가 정답을 찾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단체로 뭐 스터디를 하면서 하향 평준화가 돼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면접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그 개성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제가 개성이라고 하면 또 4차원 또라이 뭐 그런 개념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는요, 너무 훌륭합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분들의 개성 있는 우월성을 드러내야 됩니다. 근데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 방식에 똑같은 준비를 하니까 차별성이 없는 거야. 그리고 오히려 밋밋한 거죠. 준비 방식이 좀 달라야 된다라는 거. 뭐 수험생들 사이에 돌아다니는 찌라시, 그리고 답변 내용, 그런 거 달달달 외워서 온라인상에 답변을 알려주고 하는 그런 내용 아무 의미 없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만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성공하는 거예요. 청와에서는 그런 역량을 길러줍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사고해서 여러분만의 답변을 만들 수 있는, 아마 그래서 청와가 그렇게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실제 면접장에서도 그런 면접자들은 굉장히 눈에 띕니다. 이건 뭐 꼭 경찰 면접뿐만 아니라 다른 일반 기업에서의 면접에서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말 진정성 있게, 그리고 열정과 패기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면접자들은요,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면접 준비 과정에서 많이 성장한 친구들이 또 그런 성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총 5가지에 대한 23년도 경찰 채용 면접에 대한 총평을 했습니다. 기존에 준비하던 방식으로, 그리고 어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답변 내용이나 또 남들이 하는 얘기에 귀 기울이지 말고요. 여러분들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고, 그리고 저희 청와와 함께 24년도 경찰 채용 면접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24년도에는 좀 더 혁신적인 교수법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뵐 거고요. 정말 개별적인 특성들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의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들 믿고 청와와 함께 새로운 시작 해보시기 바랍니다. 24년도 여러분들의 경찰 채용 시험 최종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